검찰발 여의도 칼바람이 붑니다. 사정의 칼날은 여야 가리지 않습니다. 주제어 보시죠.
무관한 일입니다.
관여한 바가 없음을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어떤 불법에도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청와대가 몰랐다면 무능이고 알았다면 기만입니다.
네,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고요. 최경환 의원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사정 칼바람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이 뭐 다 과거에 뭐 원내대표도 했고 유력 정치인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뭐 굉장히 뭐 한, 한 분은 현 정권에 뭐 어쨌든 살아있는 실세 수석이고 또 한 분은 전 정권의 실세였고 이런데 두 분이 동시에 같은 날 시간만 다르지 막 이렇게 된 게 어찌 보면 조금 뭐, 어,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좀 국민들한테 의아한 느낌일 수도 있는데 실제 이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이제 뭐 이 정치인들이 아무리 이렇게 강하게 뛰고 어, 뭐 주장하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찌 보면 검찰의 손바닥 안에 있는 것이 아닌가. 마치 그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온갖 모기를 부리더라도 부처님 손바닥 아니듯이 지금 검찰의 주도권 하에 정치권이 휘말려 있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오늘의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검찰 포토라인 앞에 서서 이 모두가 내 보좌진의 일탈이다. 나와는 정말 무관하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현 보좌진도 아니고 과거 보좌진의 것이라고 해서 완전히 선을 긋고 있는데요.
예.
지금 그 거-, 검찰의 그 전병헌 전 수석에 대한 그 혐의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한마디로 제삼자 뇌물과 횡령죄인 것 같은데요. 어, 몇 년 전에 본인이 이제 그, 어, 십구 대 국회의원으로서 그, 어, 미래 창조과학부, 뭐 굉장히 이름이 깁니다. 거기에서 이제 그 롯데 홈쇼핑의 재허가 인가와 관련됐었는데 마침 이분이 한국 e스포츠 게임과 관련된 그 협회의 협회장으로 있었는데 그와 같은 것의 재승인에 대한 대가로서 삼억 원 정도의 돈을 협회로 넣어달라.
음.
한마디로 직접 받지 않고 제삼 법조 단체에서 돈을 삼억 원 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이른바 부정한 청탁에 따르는 제삼자 뇌물수수고 그런 식으로 삼억 원이 갔는데 그중에 일억 천만 원 정도를 뒤로 빼서 본인이 가졌다라고 해서 이른바 업무상 횡령죄, 이것이 크게 두 가지 혐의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것은 개인적인 어떤 그 비리와는 상관없는 전직 본인의 보좌관의 비리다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만 오늘 아시다시피 참고인이 아닌 검찰은 피의자로서 지금 그, 어, 그 수사, 조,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와 같은 혐의가 일억 원이 넘는 뇌물 같은 경우에는
예.
예.
형법이 아니고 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정, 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형이 굉장히 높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검찰의 수사의 방향이 어디까지 미칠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현 정부에서 첫 청와대 고위 관계자, 이제 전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됐는데 혐의가 참 어떤 것인지 좀 복잡한 측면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픽으로 정리해드리면 방송은 재승인을 받아야 된다면서요. 근데 그것을 재승인하는 것이 국회 상임위 소관이라면서요. 그것과 연관이 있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부분에서 이제 상임위 쪽에서 문제 제기가 계속 이제 나오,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병헌 그 당시 의원이 이제 그 문제 제기를 집중적으로 이제 하니까, 그러니까 아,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재승인 받는 과정에서 이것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내린 거죠, 롯데.
예. 예. 그래서 전병헌 의원이 소속돼 있던 회장으로 있던 e스포츠협회에 뭔가 뇌물을 준 것으로, 대가성으로 준 것으로 보인다.
네. 예.
이런 혐의인 거죠?
그래서 이제 재승인을 이제 취득한 것으로 어, 그렇게 일단 이제 추정이 이제 되는 상황인 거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이제 관여한 바가 없다라고 지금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계속 속보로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좀 점점 그, 그 본인이 빠져나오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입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추가로 나온 내용이 지금 전병헌 어, 어, 전 수석이 본인이 수석이 되고 난 이후에도 이 e스포츠 협회 지금 사무총장이 있거든요. 조모 씨라고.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측근이기도 하고, 어, 사실은 이제 사무총장이 회장, 그러니까 전, 전병헌 전 수석이 회장 그만두고 난 다음에 그 대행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장을 새로 뽑지를 않고 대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청와대에 계속 출입을 하면서 이 업무 보고도 하고 지시도 받고 한 그런 정황이 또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e스포츠 협회에 어찌됐건 전직 보좌관들이라고는 하지만 뭐 그러니까 급여도 좀 이렇게 챙겨간 것으로 또 활동비도 챙겨간 것으로 이미 드러났고 또 심지어 이제 인턴 직원까지도 이제 뭐 급여를 받았느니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 연관성이 깊다는 거예요, 지금.
예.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걸 참 어, 빠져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예, 상황이 아닌가. 본인의, 예, 본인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정치인으로서도 참 타격이 크다.
그렇습니다.
예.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어쨌든 뭐 그 관련 상임위의 위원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방, 그 허가권, 인허가권은 그, 그 상임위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방송통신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건데, 이제 그 관련 상임위에서 그 부분에 대한 뭐 질타라든지 따지는 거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할 수 있죠.
그렇죠.
상임위를 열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그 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이제 야당 의원인 것이지 이분이 승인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아하.
예.
심의는 방송통신위원회에서 하고 거기에 영향력을 그 상임위가 할 수 있었다.
그렇죠. 예. 영향력. 그렇다.
이런 거군요.
그런, 예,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어쨌든 롯데 홈쇼핑에서는 뭐 그런저런 불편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기에 뭐 어떤 형태로든지 후원금을 냈을 가능성은 있다. 그런데 이제 에, 기업이 어떤 경기단체에 그 후원금을 내는 것 자체는 자발적으로 내면 불법은 아닙니다.
예.
그런데 그 후원금을 내게 하는 과정에 어떤 청탁이나 대가성이 있었다면 그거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예.
네.
원래 협회장들을 정치인들을 이렇게 많이 시키는데 시키는 건 후원금 잘 거두라고 시키는 거고, 또 재벌 기업을 그 협회장 시키는 거는 스스로 돈 좀 많이 내놓으라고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건데 여기에서 이제 그 금도를 지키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예.
네, 의심이 가는 정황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 이 전병헌 전 수석 소환 조사에 정치권은 어떤 반응을 내놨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출범 육 개월 만에 선임 수석 비서관이 검찰의 포토라인에 섰는데 아무런 부끄러움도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나 봅니다. 아마 정치보복 물타기용 희생양이라 그런가 봅니다. 정치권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광범위하게 알려졌던 전병헌 전 수석의 e스포츠협회 관련 비리 혐의를 청와대가 몰랐다면 무능이고 알았다면 기만입니다.
저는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고 하는 그런 법격언에서 보이는 것처럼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비대한 청와대를 가지고 만기친람으로 하면서 권력이 청와대에 쏠려 있는 한 제이, 제삼의 그런 일들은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별감찰관 후보들을 변협 면면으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지금 내부 검증을 거쳐서 어, 정부 여당에 추천할 생각을 가지고 지금 준비 작업 중에 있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만약에 구속이 된다면 이게 시간이 좀 지난 일이잖아요. 이번 정권이 아니라 이전 정권의 일이라도 문재인 정권의 지금 정국에 좀 영향을 줄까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청와대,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한마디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검찰이 칼을 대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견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각이. 첫 번째는 청와대발 이른바 사정정국에 대한 물타기용. 한마디로 지금 친박과 그 엠비까지 직접 그 어떤 타겟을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정치 보복이 아니냐 했을 때에 그것에 대한 형식적 균형 맞추기식이다라는 취지의 어떤 시선이 있고, 또 하나는 이 검찰발 여권과 정치권에 대한 견제용이다. 최근에 들어서 보면은 공직자 비리수사처를 비롯해서 이 검찰 개혁 이 드라이브를 건 것 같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검찰 함부로 건드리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보낸다는 그런 견해가 있는데, 적어도 지금 야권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와 같이 그 청와대가 직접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검찰이 수사하는데 특별히 터치를 하지 않는 그런 속에서 어떻게 보면 친박 내지 이쪽에서도 어떻게 보면 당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 그 어떤 실체가 그 상황이 배경이 어쨌든 간에 이와 같은 그 전 정권 내지 전전 정권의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하면 있는 그대로 수사를 보낸다 한다는 것은 나름대로 어, 검찰의 어떤 국민이, 국민들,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이와 같은 수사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여전히 지지를 보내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세균 국회의장도 좀 이례적으로 이번에 좀 최경환 의원 뭐 압수수색 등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좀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고 하는데 이종훈 평론가님, 이런 상황에서 최경환 의원 지금 압수수색 굉장히 지금 궁지에 몰린 상황이에요.
네. 그러니까 최경환 의원 압수수색을 왜 했을까? 사실은 굳이 하지 않았어도 저는 이 혐의 입증에는 큰 문제는 없는 정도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 국정원에 그 장부가 나왔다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부라고 하는 증거가 있고, 또 전 전직 국정원장이 줬다라고 얘기를 했고, 추가로 지금 이제 그 이헌수 그 당시 이제 기조실장이 본인이 직접 가서 전달을 했고, 또 그 국정원 직원이 함께 같이 갔다라고, 그러니까 제삼자가 이렇게 본 사람도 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압수수색을 안 하고 그 최경환 의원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법적 조치에 들어갈 경우에, 아니 압수수색도 한번 안 하고 이건 뭐 정치적으로 그냥 이렇게 몰고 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가능성, 그것을 아마 차단해야 될 필요성을 좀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좀 더 이게 확실하게 이 증거로 압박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온 자금이 어떻게 쓰였는지도 이제 사용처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었을 거다. 아, 그래서 이제 압수수색을 이제 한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중 삼중으로 어, 검찰이 지금 이제 장치를 어, 지금 만든 상황이어서
예.
네.
그물망이 굉장히 촘촘하다. 그래서 전병헌 전 수석 경우도 그렇고 이, 이번 이 최경환 의원 경우도 그렇고 검찰이 이게 뭔가 확실하지 않으면 그 좀 사실은 상대하기가 힘든 그런 대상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지금 굉장히 촘촘하게 지금 이게 지금 좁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청와대뿐만 아니라 박근혜 정권 최고 실세에게도 줬다. 그렇다면은 국정원이 얻을 수 있는 건 뭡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요?
최경환 의원이 그때 기획재정부 장관입니다.
네.
그러니까 국정원의 예산을 편성하는 사람이죠. 아마도 이제 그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삭감 이야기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특수활동비가 삭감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돈을 줘야 된다 했고, 국정원장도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승인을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최경환 의원의 기재부는 왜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삭감 이야기를 꺼냈을까? 그런 기류가 없었다면 어, 미리 그러면 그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로비를 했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둘 양쪽 다에 많은 의심이 간다. 그런 삭감을 정말로 뭐 예산의 건전성을 위해서 했다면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고 국정원의 자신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했다면 최경환 전 의원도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을 감지하고 로비를 해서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줬다면 이 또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음.
양쪽 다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지거든요.
예.
어쨌든 지난번 박근혜 정부 내에서의 최고 권력과 최고 권력 실세들 간에 일어난 정말 금도를 넘어선 농단 현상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또 이 최경환 의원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이 이 특활비를 받았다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거론되는 인물들이 다 친박계 의원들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오늘 그 정세균 그 국회의장 같은 경우에도 이 그 서훈 이 국정원장한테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국회의원 이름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직접 항의를 했다라고 얘기를 나오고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기본적으로는 이 내역이 지난 정권의 가장 권력의 핵심에 있었던 친박 실세 의원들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지금 오늘 그 화를 그 나름대로 역정을 냈다고 하는 정세균 그 국회의장에 대한 얘기까지도 비슷한 지금 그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앞으로는 이 경우에 따라서는 여야 의원 할 거 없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국민들은 지금 그, 이, 그, 네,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상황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과연 검찰이 친박의 의원들에 대해서만 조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의 여당이 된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도 수사의 칼날을 가지고 갈 것인지 그 부분이 앞으로 어떤 수사의 향방을 가름하는 어떤 가름대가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그 이전에 앞서서 또 다른 보도가 의혹이 나왔던 것은 여야 의원들 다 소속된 정보위에서도 이름들이 나온다 이런 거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보위 다섯 명 얘기가 나왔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정세균 의장의 이런 반응은 이거 정치권 길들이기 하는 건 아닌가? 이런 것에 대한 반발 심리인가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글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게 하는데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일단 뭐 압수수색이 오늘 이제 전격 단행됐는데요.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의원 사무실에 와서 압수수색을 한 부분에 대해서 사전 양해 없이 뭐 이루어졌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항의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배경과 관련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억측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게 전방위로 확대가 돼서 사실은 이, 이 국정원 특수활동비로부터 지금 이제 여당 의원들도 과연 자유로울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의문이 일각에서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이 지금 약간 선을 지금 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도 좀 있고, 또 서훈 국정원장 발로 지금 언론 보도가 이게 처음에 좀 나간 그런 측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입단속을 시킨 그런 측면이 없잖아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게 꼭 적절했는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들 눈높이에, 국민들이 보기에는 여야 불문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 다 이번 기회에 밝히고 어, 또 처벌할 건 처벌하고 넘어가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런데 마치 이제 국회의장이, 입법부의 수장이 어, 국정원에 대해서 어, 뭔가 좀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그 적절성 여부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어찌됐든 좀 이제 수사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경환 의원 그리고 전병헌 전 수석 이렇게 검은 돈 논란에 휩싸인 인물들 살펴봤습니다. 이런 가운데 청와대와 국회 사이에 첨예한 갈등이 일고 있는 문제가 또 있습니다. 바로 청와대가 재송부한 홍종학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이 되지 못한 건데요. 먼저 여야 이견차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인사청문회를 통해 홍 후보자의 소명을 들었고 의혹도 상당히 해소되었습니다. 중소기업 벤처부가 선장 없이 출범, 출범한 지 벌써 사 개월여가 지났습니다. 우리 경제 혁신과 상생을 위한 경제 생태계 구성의 컨트롤 타워라 할 부처를 이처럼 방치하는 것은 국회의 도리가 아닙니다.
청와대가 홍종학 후보자 임명 강행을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국민은 지진을 이겨내려고 힘을 모으는데 청와대는 홍종학 후보 살리는 일에 몰두해서야 되겠습니까? 희망을 버리지 않고 국민의 목소리를 전하겠습니다. 홍종학 후보 포기하십시오.
네, 홍종학 중기부 장관 후보자 지금 조각이 완전히 지금 완료되지 않았는데 이대로 청와대가 이제 강행할 거라는 관측이 있단 말이죠. 국회 협조가 향후에 잘 될까요?
그렇죠. 뭐 국회야 뭐 에, 평소에도 잘 협조가 되는 조직은 아니죠.
네.
야당은 언제나 반대를 잘 하고 있는 거고요. 어쨌든 뭐 야당도 청와대가 강행할 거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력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흠집내기와 정치 공세를 미리 좀 해놓는 것이라 보고요. 에, 결국 청와대도 뭐 강행 외에는 지금 다른 방법을 찾기가 어렵다 하는 것이 일반적 관측입니다. 에, 그런 의미에서 보면 만약에 강행이 되고 나면 또 그것을 빌미로 해서 예산 또 다른 인사청문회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이제 흔히 이야기해서 이제 딴지를 계속 걸 수 있는 명분을 찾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봅니다.
예.
네, 일단 청와대는 내일 임명 강행한다는 입장인데 문 대통령도 참 난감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음, 난감하다 하더라도 이 정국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국정을 이끌어 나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 무한 책임이 있는 것이 대통령일 텐데요. 어쨌든 야당 입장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청문회 보고서조차도 국민의당조차도 그 협조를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와 같은 국민의 의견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깊이 새겨 들어야 될 것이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육 개월이 지나가는 이 시점까지도 유일하게 새로 그 만들어진 부처에 대한 수장이 아직까지 그 채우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은 있을 것인 것 같은데요.
예.
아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오 년 임기 중에 육 년 반이 남았는 더 긴 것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와 같은 긴 안목을 보-, 생각하시는 것도 나름대로 하나의 지혜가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국회에서 공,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검찰개혁의 상징인데 현 정부에서는 이제 조국 민정수석도 국회를 찾아와서 이에 대한 설명도 할 정도로 상당히 좀 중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국회 논의가 내일 진행되는데요. 이, 이런 분위기에서 잘 될까요?
제일 잘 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상황이 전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홍종학 후보자 문제는 야당이 좀 울고 싶은데 뺨을 딱 때려주는 그런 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국민의당 그 안철수 대표 경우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 또 문재인 정부와 어찌됐건 좀 뭔가 대립각을 세워서 이렇게 좀 전선을 좀 만들고 싶은데 잘 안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계속 지금 수세로 몰리고 있단 말입니다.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너무 견고하기만 하고. 자, 그런데 이, 이 마침 이제 이 건이 이제 딱 걸려들은 이제 그런 상황이고, 또 국민들도 이 홍종학 후보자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불만족스러운 그런 이제 그 심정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그걸 이제 최대한 활용해서 어 이제 예산 정국에 이제 활용할, 활용하려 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또 안 그래도 지금 이번 예산안 처리와 관련해서 지금 야권 쪽에, 물론 여권 쪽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야권 쪽 의원들이 지금 이제 불만이 많아요.
예.
가장 결정적인 게 에스오씨 예산이거든요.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에서 이십 퍼센트나 줄여버렸단 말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더 늘려야 되는 상황에서 줄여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뭔가 지금 이제 걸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있으면 걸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딱 걸려든 그런 경우가 됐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 카드를 가지고 어 지금 여야가 이제 아마 굉장히 극한 어 대치 국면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예.
청와대가 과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이제 나올지, 특히 이제 국민의당을 어떤 방식으로 설득을 할지, 그러니까 호남 쪽에 에스오씨 예산 더 주는 걸로 설득을 할지 어떨지 좀 지켜보면 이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홍종학 후보자에 대한 후폭풍은 가시질 않고 있는데 어찌됐건 정치권에서는 하루빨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치하고 좀 출구 전략을 찾고자 당정청 고심이 많을 텐데요. 어떤 보관이 있을까요?
출구 전략이 지금으로서 눈에 안 보이죠. 그러나 이제 뭐 지금은 그 국회 의사 관련돼서 국회법이 개정이 돼서 어쨌든 예산 같은 경우에 뭐 그 한계 라인까지 오지 가면은 정부 안대로 그냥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제 정부 여당 측에 유리한 국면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등등의 것들을 가지고 정부는 결국은 협상에 조금 우선권 내지는 유리한 고지를 좀 쥐고 있다고 봅니다.
예. 예.
홍종학 카드는 제가 볼 때 뭐 일시적인 야당의 반발이지 이것이 뭐 영원히 반발하는 뭐 결정적인 그건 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여당 쪽에서는 뭐 충분히 야당을 견인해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또 여야 간 합의가 필요한 중요한 안 중에 이 공수처 법안 과연 통과가 될지, 홍준표 자유, 자유한국당 대표 같은 경우는 나는 공수처 반대한다. 그런데 정권에 너무 충직한 검찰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좀
그 최초의 그 처음 얼마 전까지는 당론이 공수처 반대였지만 이번 그 이른바 검찰이 지나치게 어떤 그 적폐청산이라고 하면서 공, 그 하, 이른바 하명수사적인 것을 강행하는 과정에서 그 검찰에 대한 견제도 필요하다. 그에 대한 수단으로서의 하나의 어떤 그 가능성을 지금 어, 당 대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협치의 여지가 있다라고 보, 보기 때문에
협조 여지를 준 겁니까?
네.
이번에 그 저, 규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이번 정기국회를 통해서 성과를 얻을 가능성도 살짝 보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찌됐든 예산 정국의 막이 올랐는데 홍 후보자 임명이 어떤 변수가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종훈 정치평론가, 허성무 경남대 초빙교수, 최진녕 변호사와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재승인 받는 과정에서 이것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내린 거죠, 롯데.
그래서 전병헌 의원이 소속돼 있던 회장으로 있던 e스포츠협회에 뭔가 뇌물을 준 것으로, 대가성으로 준 것으로 보인다.
네. 예.
이런 혐의인 거죠?
그래서 이제 재승인을 이제 취득한 것으로 그렇게 일단 이제 추정이 이제 되는 상황인 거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이제 관여한 바가 없다라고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계속 속보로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좀 점점 그, 그 본인이 빠져나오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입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추가로 나온 내용이 지금 전병헌 어, 전 수석이 본인이 수석이 되고 난 이후에도 이 e스포츠 협회 지금 사무총장이 있거든요. 조모 씨라고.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측근이기도 하고, 어, 사실은 이제 사무총장이 회장, 그러니까 전, 전병헌 전 수석이 회장 그만두고 난 다음에 그 대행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장을 새로 뽑지를 않고 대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청와대에 계속 출입을 하면서 이 업무 보고도 하고 지시도 받고 한 그런 정황이 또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e스포츠 협회에 어찌됐건 전직 보좌관들이라고는 하지만 뭐 그러니까 급여도 좀 이렇게 챙겨간 것으로 또 활동비도 챙겨간 것으로 이미 드러났고 또 심지어 이제 인턴 직원까지도 이제 뭐 급여를 받았느니.
예.
넣어달라. 한마디로 직접 받지 않고 제삼 법조 단체에서 돈을 삼억 원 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이른바 부정한 청탁에 따르는 제삼자 뇌물수수고, 그런 식으로 삼억 원이 갔는데 그중에 일억 천만 원 정도를 뒤로 빼서 본인이 가졌다라고 해서 이른바 업무상 횡령죄, 이것이 크게 두 가지 혐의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것은 개인적인 어떤 그 비리와는 상관없는 전직 본인의 보좌관의 비리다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만, 오늘 아시다시피 참고인이 아닌 검찰은 피의자로서 지금 그, 어, 그 수사, 조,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와 같은 혐의가 일억 원이 넘는 뇌물 같은 경우에는
예.
예.
형법이 아니고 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정, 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형이 굉장히 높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검찰의 수사의 방향이 어디까지 미칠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현 정부에서 첫 청와대 고위 관계자, 이제 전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됐는데 혐의가 참 어떤 것인지 좀 복잡한 측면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픽으로 정리해드리면 방송은 재승인을 받아야 된다면서요. 근데 그것을 재승인하는 것이 국회 상임위 소관이라면서요. 그것과 연관이 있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부분에서 이제 상임위 쪽에서 문제 제기가 계속 이제 나오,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병헌 그 당시 의원이 이제 그 문제 제기를 집중적으로 이제 하니까, 그러니까 아, 이거
예. 예. 검찰발 여의도 칼바람이 붑니다. 사정의 칼날은 여야 가리지 않습니다. 주제해 보시죠.
무관한 일입니다. 관여한 바가 없음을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어떤 불법에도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청와대가 몰랐다면 무능이고 알았다면 기만입니다.
네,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고요. 최경환 의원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사정 칼바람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이 뭐 다 과거에 뭐 원내대표도 했고 유력 정치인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뭐 굉장히 뭐 한, 한 분은 현 정권에 뭐 어쨌든 살아있는 실세 수석이고 또 한 분은 전 정권의 실세였고 이래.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 연관성이 깊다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걸 참 어, 빠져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예, 상황이 아닌가. 본인의, 예, 본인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정치인으로서도 참 타격이 크다.
그렇습니다.
예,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어쨌든 뭐 그 관련 상임위의 위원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방 그 허가권, 인허가권은 그, 그 상임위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방송통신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건데, 이제 그 관련 상임위에서 그 부분에 대한 뭐 질타라든지 따지는 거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할 수 있죠.
그렇죠.
상임위를 열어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이제 야당 의원인 것이지 이분이 승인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아하.
예.
심의는 방송통신위원회에서 하고 거기에 영향력을 그 상임위가 할 수 있었다.
그렇죠. 예. 영향력. 그렇다.
이런 거군요.
그런, 예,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어쨌든 롯데 홈쇼핑에서는 뭐 그런저런 불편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기에 뭐 어떤 형태로든지 후원금을 냈을 가능성은 있다. 그런데 이제 기업이 어떤 경기단체에 그 후원금을 내는 것 자체는 자발적으로 내면 불법은 아닙니다.
예.
그런데 그 후원금을 내게 하는 과정에 어떤 청탁이나 대가성이 있었다면 그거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예.
네.
원래 협회장들을 정치인들을 이렇게 많이 시키는데 시키는 건 후원금 잘 거두라고 시키는 거고, 또 재벌 기업을 그 협회장 시키는 거는 근데 두 분이 동시에 같은 날 시간만 다르지 막 이렇게 된 게 어찌 보면 조금 뭐, 어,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좀 국민들한테 의아한 느낌일 수도 있는데, 실제 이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이제 뭐 이 정치인들이 아무리 이렇게 강하게 뛰고 어, 뭐 주장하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찌 보면 검찰의 손바닥 안에 있는 것이 아닌가. 마치 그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온갖 모기를 부리더라도 부처님 손바닥 아니듯이 지금 검찰의 주도권 하에 정치권이 휘말려 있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오늘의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검찰 포토라인 앞에 서서 이 모두가 내 보좌진의 일탈이다. 나와는 정말 무관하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현 보좌진도 아니고 과거 보좌진의 것이라고 해서 완전히 선을 긋고 있는데요.
예.
지금 그 거-, 검찰의 그 전병헌 전 수석에 대한 그 혐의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한마디로 제삼자 뇌물과 횡령죄인 것 같은데요. 어, 몇 년 전에 본인이 이제 그, 어, 십구 대 국회의원으로서 그, 어, 미래 창조과학부, 뭐 굉장히 이름이 깁니다. 거기에서 이제 그 롯데 홈쇼핑의 재허가 인가와 관련됐었는데 마침 이분이 한국 e스포츠 게임과 관련된 그 협회의 협회장으로 있었는데 그와 같은 것의 재승인에 대한 대가로서 삼억 원 정도의 돈을 협회로
음.